라젠카, 강철의 심장, 분노의 눈빛으로 결단의 칼을 높이는 자여. 신화가 되어버린 역사, 카로안의 영혼으로 그들의 거대한 호흡이 시작된다.
놀라운 일입니다. 흠집 하나 보이지 않는군요. 이 금속의 강도는 우리가 조사한 그 이상인 것 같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금속이 아니야. 특수한 섬유질에 가깝다고 봐야지.
박사님, 이쪽입니다.
응?
박사님, 저쪽에서 소년을 발견했습니다.
아니,
기적적으로 크게 다친 곳은 없습니다만 맥박이 거칠게 뛰고 있습니다.
응.
당신은 뭔가...
말을 아껴야 한다. 지금은 쉬는 게 중요하다.
당신 아는 거지? 왜 이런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건지. 어, 어.
더 이상 충격을 받지 않게 조심해서 데려가게.
알겠습니다.
저 소녀는 가이론과 어떤 관계일까요?
어쩌면 저 아이는 우리와 다른 인간인지도 몰라.
솜씨가 괜찮은데 걔 너? 제법이야.
급한 부분만 임시로 손을 본 것뿐이에요. 언제 또 고장날지 모른다고요. 대체 이 고철덩이를 언제까지 타고 다닐 거예요?
고철덩이라니. 그 말 취소하지 못해 너?
그럼 아니란 말이에요?
페가서스호는 내 분신이야. 네 녀석의 장난감하고는 비교가 안 돼.
이-
말로만 듣던 왕궁에 가게 되다니 이게 꿈이 아닐까?
거긴 먹을 것도 많이 있을 거다.
물론 먹을 것도 많이 있겠지. 거긴 대체 어떤 사람들이 살까?
내가 알게 뭐야.
그 가방에 뭔가 중요한 게 들어있는 모양이죠.
네?
그 가방 몸에서 떼어놓는 걸 한 번도 못 봤어요. 소중한 건가 보죠?
아, 이건 어머니가 주신 물건이에요. <laughs> 절 위험에서 여러 차례 구해주었죠. 알 수 없는 행운이 담겨 있는 것 같아요.
행운이라 오랜만에 들어보는 말이군요. 우리에게도 그런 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예? 비타 소령! 비타 소령! 다들 어디 있나? 뭐야, 다들 도망쳐버렸단 말인가? 이, 이, 이. 비겁한 놈들! 어서 나오지 못해! 아, 상관을 버리고 달아나다니. 그러고도 네 놈들이 군인이냐? 나와라! 나오지 않으면 모조리 총살이다! 응? 거기 서! 서란 말이다! 명령이다! 아, 이럴 수가!
내 이럴 줄 알았다니까. 이 고무딱지 같은 라고.
비켜! 지금 장난칠 기분 아니란 말이야.
에? 아, 공주님!
리아 공주님!
짜라스트르경!
공주님, 무사하셨군요.
고마워요.
반드시 무사하실 거라고 전 믿고 있었습니다, 공주님.
이 모든 게 짜라스트르경과 그리고 친구들 덕분이에요.
방금 들었어? 공주가 우리 보고 친구라고 그랬어.
멍충아, 나도 귀는 있다.
뭐 고마워할 필요까진 없어요. 우린 계산만 끝나면 돌아갈 거니까.
가만히 있어보자. 그러니까 비행선 한 대 값에다가.
어, 저, 그러지 말아요. 우리 여기서 함께 살아요.
에?
아,
난 아직 모르는 게 너무 많아요. 우린 서로 큰 힘이 될 수 있을 거예요.
말은 고맙지만 우린 떠돌이 체질이라서.
로비나님 왜 그러세요? 좋은 기회잖아요.
그래요. 이제 굶는 건 지긋지긋해.
<clears throat> 어, 그럼 당분간만 있어보기로 할까?
하하.
어?
아, 아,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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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는?
어?
어,
어, 다행이야. 무사해서.
이젠 내게 모든 걸 말해줘. 어째서 나한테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는 거지? 그 거대한 괴물은, 그리고 날 괴롭히는 환상의 정체는 뭐야?
공주님, 과정이야 어쨌든 지금은 공주님이 이 메세티움의 주인이십니다. 따라서 공주님은 그동안 숨겨왔던 몇 가지 비밀에 대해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인류 최후의 핵전쟁이 벌어지기 직전 지구상 곳곳에서는 이상한 징조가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알 수 없는 전염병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는가 하면 멀쩡하던 곳에서 지진이 일어나 나라 전체가 통째로 가라앉는 일도 있었지요. 그런데 바로 그 무렵 젊은 과학자 한 사람이 만주지방에서 일어난 지진의 현장을 조사하다가 이상한 유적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연대를 짐작할 수 없는 아주 오랜 문명의 흔적이었습니다.
이건...
놀란 과학자는 탄소 측정법을 통해 문명의 나이를 계산해 보았는데 그 결과는 아주 놀라운 것이었습니다. 그 유적은 무려 이만 년이라는 세월 동안 땅속에 묻혀 있었던 것입니다.
이만 년이면 인류가 알고 있었던 그 어떤 문명보다도 오래된 것이었습니다. 흥분한 과학자는 유물과 문자에 정신이 팔려 커다란 위험이 다가오고 있는 것도 몰랐습니다. 불행히도 또 한 번의 지진이 시작된 것입니다. 과학자는 죽을 힘을 다해 그곳을 탈출했지만 이만 년 전의 유적은 또다시 과학자의 눈앞에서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결국 과학자에게 남은 것은 유적의 문자를 정리한 노트 한 권과 피리처럼 보이는 악기 한 개뿐이었습니다.
어, 저, 그럼 이것이
예, 그것이 바로 공주님의 피리입니다. 그리고 그 과학자의 후손이 이짜라스트로입니다. 그 이후 과학자는 노트에 적은 문자를 해독하는 데 평생을 바치기로 결심을 했답니다. 하지만 이만 년이나 된 문자를 연구하는 것은 보통 일이 아니었습니다. 수십 년의 세월이 흐르고 난 뒤에야 약간의 내용을 밝혀낼 수 있었을 정도였으니까요.
어떤 내용이었죠?
그것은 우주 저편의 생명체와 인류의 비밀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이...
인류의 비밀?
별일 없으십니까, 장군님?
편안해. 기관도 곧 편안해질 거야.
그, 그리고 명령하신 대로 신형 전투기 아리앙스를 막 완성했습니다.
수고했네.
그, 으아!
지금으로부터 일천만 년 전 태양계에는 목성과 토성 사이를 공전하는 또 하나의 행성이 있었습니다. 그 이름을 토라라고 했지요. 토라의 환경은 핵전쟁 이전의 지구와 비슷한 수준이었다고 합니다. 그 별의 주인은 가로안이라고 불리는 종족인데 우리와는 비교할 수 없는 문명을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발전된 문명이라도 막지 못하는 재앙은 있는 법입니다. 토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원래 불안정하던 공전 궤도가 뒤틀리면서 토라의 지축이 크게 이동하게 된 것이죠. 그 결과 지진과 대폭발이 일어났고 토라는 결국 우주의 먼지로 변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모든 카로안인들이 사라진 건 아니었습니다. 가까스로 살아남은 카로안인들은 제이의 고향으로 지구를 선택했습니다. 그들이 문명을 재건하는 데 가장 적당한 행성이 바로 지구였기 때문이지요. 카로안인들이 지구에 도착한 뒤에 가장 먼저 한 일은 지구의 환경을 바꾸는 일이었습니다. 지구에 내린 유성비 때문에 지구의 환경이 엉망이 되어버린 탓이었지요. 공룡들의 멸망도 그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엉망인 환경에 오히려 번성하던 생물도 있었습니다. 아트만이라는 생물이었죠. 어쨌든 카로안인들은 환경 전환 시스템이라는 걸 만들게 됩니다. 바로 그 환경 전환 시스템이 지구의 환경을 바꿔놓고 아트만을 몰아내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지요. 결국 지구는 또 한 번의 봄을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왜 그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 거죠? 멀리 가버리기라도 했나요?
지구에 뿌리를 내린 카로안인들은 달에도 식민지를 개척하게 됩니다. 달도 옛날에는 오늘날과 같은 차가운 별이 아니었지요. 그런데 달 식민지가 지구에 반란을 일으킨 겁니다. 반란은 곧 대규모 전쟁으로 이어졌습니다. 천상계 대전이 바로 그것이지요. 그 결과 달은 죽음의 별이 됐고 지구도 엄청난 피해를 입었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당시 카로안인들에게는 라젠카라는 독특한 영혼 전사들이 있었습니다. 그 라젠카 중에서 유일하게 남아있는 게 바로 우와! 아이론이지.
도와줘, 제발! 야! 야!
가이란, 네가 아직 세상에 남아 있었던가?
어, 저걸 어디서 찾아내신 거죠?
핵전쟁 이전의 문화와 유적을 기록한 책으로 지구박물지라는 게 있습니다. 저는 그 안에서 카로안 문자에 대한 <clears throat> 짧은 기록을 찾아낼 수 있었습니다. 이제껏 아무도 해독하지 못한 탓에 그저 자료로만 남아있는 기록이었지요. 그 기록은 한 영웅에 대한 전설과 그 분신의 위치에 대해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가이론은 이렇게 발견된 것입니다.
어?
난 기록에 따라 가이론을 발굴한 이래 가이론을 움직여보기 위해 갖은 노력을 다해봤지. 하지만 모든 게 헛수고였어. 그런데 그 가이론이 널 주인으로 선택한 거야. 지금부터 그 의문을 풀어볼 참이다.
난 관심 없어.
박사님, 녹색 생물에 대한 실험 준비가 끝났습니다.
녹색 생물?
인간보다 훨씬 오래전에 지구를 지배했던 생물의 모습입니다.
어? 이건 그냥 돌조각 같은데?
색깔이 변하고 있어. 신기한데? 으아, 움직였어!
이것이 바로 아트만이라는 생물에 감염된 괴물이지요. 아트만은 오염물질을 통해 큰 힘을 얻는데 정상적인 지역에 들어갈 때는 다른 생물의 육체에 기생하는 방법을 택합니다.
으아! 그렇다면 사람도 이 꼴이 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아직 그런 보고는 없었지만은. 응?
우린 본 적이 있어요.
응?
둘 다 죽어야 직성이 풀리겠어?
응.
가까이 오지 마! 안 돼! 우린 그들과 싸워보기도 한 거요.
가거라. 허락 없이 이 땅의 주인 행세를 해온 열등동물들을 모조리 없애버려라!
파괴할 수 없는 적 아트만. 세토스 인류를 파멸하기 위한 아트만의 대반격이 시작되고 인류의 유일한 희망 다이론이 그 전장에 나선다.